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여러분, 벌써 6월이 다가왔습니다. 시간이 너무너무 빠른 것 같은데요. 이번 달도 역시나 투자를 하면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현금이 들어오는 국내 상장 월배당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 기준일인 5월 28일 기준으로 정리를 했고요. 종목 추천이 아니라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25년 5월 말 기준으로 국내 상장 월배당 ETF는 총 117개 종목입니다. 항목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에 담을 수 있는 부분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꼭 원본 시트를 직접 다운받으셔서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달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드리고자 한 땀 한 땀 직접 수기로 입력을 하고 있으니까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배당 3개, 커버드콜 1개, 혼합 테마 금리형에서 3개가 추가돼서 총 117개 종목이고요. 그럼 어떤 종목이 신규로 편입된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달 월배당 ETF를 조사한 다음에 들어온 2개 종목을 포함해서 총 7개 종목이 들어왔고요. 첫 번째는 미국 초단기 머니마켓에 투자하는 코덱스 미국 머니마켓 액티브, 두 번째는 미국 3개월 이하 초단기 국채와 ETF에 투자하는 타이거 미국 초단기 3개월 이하 국채, 세 번째는 한국판 슈드라고 불리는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모두 에이스 미국 배당 퀄리티 관련된 종목이고요. 미국 배당 기업 중에서 ROE나 ROA와 같은 퀄리티 팩터를 고려하여 이익 성장성이 우수한 300개 기업에 투자하는 종목입니다. 여기에 커버드콜 액티브 전략이 들어가거나 채권 혼합이 들어가면 아래 종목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타임폴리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액티브 종목도 같이 상장이 되었습니다. 슈드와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하면서 액티브 전략을 사용한 ETF입니다. 반면 상장 폐지되는 종목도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월배당 ETF를 조사한 이후로 상장 폐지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바로 키움 리츠 이지스 액티브 종목이고요. 국내 상장된 리츠를 선별하여 액티브로 투자되는 종목이었습니다. 신탁 원본액이 50억 미만일 경우 투자 신탁 해지에 따라서 상장 폐지되고요. 6월 4일 상장 폐지 예정입니다. 이렇게 상장 폐지되는 종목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우량한 월배당 ETF를 골라서 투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시장 대표 지수 흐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은 관세 충격으로 증시가 정말 암울했다면 이번 5월 달은 국장 미장할 거 없이 최고의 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나 S&P 500 같은 경우는 1990년 이후 35년 만에 가장 좋은 5월 실적을 보였고요. 코스피도 2700선을 탈환하며 연중 최고치를 돌파하였습니다.
코스피 4.76%, 코스닥 1.3% 상승하였고요. S&P 500은 6.51%, 나스닥은 무려 10% 가까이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우존스 4.65%, 러셀 2000 5.2%이고요. 유일하게 하락한 것은 환율입니다. 1,435원에서 1,374원으로 4% 정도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2년물, 10년물 국채금리도 굉장히 많이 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금리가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건 채권 가격이 그만큼 많이 떨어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뒤에 나오는 월배당 ETF 수익률을 보실 때 이 대표지수와 비교해서 한번 봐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월배당 시트 관련하여 건의사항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를 반영하여 이번 달에는 3개 탭이 신규로 추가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평균 분배금이고요. 지금까지 지급된 분배금의 평균을 내서 반올림하여 나타낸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분배금이 평균 분배금 대비 많이 나왔는지 적게 나왔는지 파악하기 용이합니다. 두 번째는 연간 예상 분배율인데요. 지난달까지는 마지막 달의 분배율을 기준으로 연간 예상 분배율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정확도를 높이고자 월 평균 분배율을 계산하여 연간 예상 분배율을 표기하는 탭을 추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TR 수익률 탭도 추가했는데요. 올해 지급된 모든 분배금과 주가 상승률을 더해서 계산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월배당 ETF는 지금도 계속 상장이 되고 있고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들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급된 분배금이 적은 경우 상대적으로 TR 수익률이 낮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꼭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보시다가 앞으로 보완했으면 하는 부분들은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해서 누구에게나 유용한 시트가 되도록 다듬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월배당 ETF 중 시장지수형입니다. 5월 분배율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했고요. 해당 유형 중에서 5월 분배율 가장 높았던 상품은 원큐 코리아 밸류업 상품입니다. 한 주당 분배금 23원 지급되었고요. 그 아래로 모두 코리아 밸류업 상품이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5월 수익률을 봐보시면 코스피 증감률 대비 코리아 밸류업 상품들의 성과가 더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스피가 4.76% 오를 동안 동일 기간 한 7% 정도 상승한 모습이고요. 반면 미국 대표지수에 투자되는 상품들은 환율이 많이 떨어진 영향으로 국내 상품 대비 수익률 성과가 저조하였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배당형이고요. 배당형 중에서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상품은 0.62%인 코덱스 대만테크 고배당 다우존스 종목입니다. 5월 달에 지급된 분배금은 59원이고요. 그 밑으로 코덱스 고배당, 타임폴리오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플러스 고배당주, 타이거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 등 모두 국내 주식형 상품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대선 후보들의 주주환원 확대 공약, 차기 정부의 증시 부양 등에 대한 기대로 금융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실제로 5월 수익률 굉장히 좋았고요. 분배금도 평균 분배금 대비 성과가 괜찮았습니다. 반면 미배당 상품들은 꽤나 저조한 성과를 보이고 있고요. 타미당의 경우 5월 분배금이 평균 분배금 대비 2원가량 올랐고 코덱스와 에이스, 솔은 분배금이 조금 줄어든 모습입니다. 실제로 S&P 500이나 나스닥 대비해서 슈드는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이것이 한국에 상장된 미배당 상품들의 고스란히 반영이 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채권형 상품이고요. 5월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상품은 에이스 미국 하이일드 액티브 H 종목이고 이번 달 분배율 0.54%, 5월 분배금 한 주당 54원 지급되었습니다. 연간 예상 분배율 6.43% 나오고요. 채권형 상품들의 5월 수익률, 올해 주가 상승률 보시면 채권금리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주식형 상품 대비 성과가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또 이럴 때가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괜찮은 종목을 잘 선별해보는 것도 좋겠죠. 다음은 커버드 콜형이고요. 종목이 무려 39개이기 때문에 두 장으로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드 콜형 유형 중에 이번 달 분배율 가장 높았던 상품은 2.19%의 솔 팔란티어 커버드콜 OTM 채권 혼합 종목이고요. 한 주당 분배금은 무려 230원 지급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지급된다면 연간 예상되는 분배율은 27.72%입니다. 그만큼 변동성도 굉장히 높을 수 있다고 봐야겠죠. 이 상품은 지난달에 상장된 상품인데 다른 종목 대비 올해 TL 수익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인이 팔란티어를 사랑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변동성도 정말 큰 종목이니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분배율이 높았던 상품은 라이즈 미국 AI 밸류 체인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한 주당 분배금 200원 지급이 되었고 분배율은 2%입니다. 세 번째 역시 라이즈 미국 테크 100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상품이고요. 네 번째는 미국 배당 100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다섯 번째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데일리 커버드콜 OTM 종목이 분배율 상위 다섯 번째를 차지하였습니다. 5월 수익률을 한번 봐보시면 미국 배당 관련된 종목 그리고 미국채 관련된 종목들의 성과가 좋지 못했고요. 눈에 띄는 수익률은 11% 상승한 코덱스 금융고배당 탑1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종목입니다. 분배율 한 주당 137원, 분배율 1.25%입니다. 올해 성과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네요.
역시나 커버드콜 유형의 분배율이고요. 영상 잠시 멈추셔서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리츠형이고요. 리츠형 중에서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상품은 0.78%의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종목입니다. 한 주당 37원 지급되었고, 두 번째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종목으로 한 주당 분배금 33원 지급되었습니다. 리츠 역시 이번 달에는 다소 소외를 받은 모습인데요. 그만큼 분배율이 굉장히 높죠. 8에서 9% 정도 연간 분배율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다른 나라 대비해서는 국내 부동산 리츠 관련된 종목들의 올해 성과가 더 좋은 모습이네요. 참고로 마지막에 키움 리츠 이지스 액티브 종목은 6월 4일 상장 폐지될 예정이고 다음 달부터는 해당 시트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혼합형 테마형 금리형이고요. 이 중에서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상품은 라이즈 테슬라 미국채 타겟 커버드콜 혼합 합성 종목입니다. 한 주당 분배금 113원 지급되었고요. 지난달 대비해서는 약 20원 정도 내려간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코덱스 테슬라 커버드콜 채권혼합 액티브 한 주당 분배금 110원 지급되었습니다. 이번 달 수익률이 저조했던 상품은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 50 종목이고요. 미배당도 좋지 못했는데 미국 채권도 좋지 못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4% 정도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글로벌 비만 치료제 탑2 플러스 종목도 올해 계속 성과가 좋지 못한 모습이네요. 자, 그러면 빠르게 25년 5월 랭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상장 월배당 ETF의 5월 분배율 탑10 종목입니다. 10개 종목 모두 커버드콜형 상품이고요. 전체 종목 중에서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상품은 솔 팔란티어 커버드콜 OTM 채권혼합 종목이고요. 최근에 상장된 종목치고는 굉장히 기세가 무섭습니다. 앞에서 커버드콜 유형의 순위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달 주가 상승률 탑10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5월 수익률 봐주시면 되고요. 1위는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상품입니다. 5월 수익률 무려 13.05%이고요. 코스피 4% 정도 올랐는데 3배 넘게 성과가 좋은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코덱스 은행, 세 번째는 코덱스 금융 고배당 탑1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종목입니다. 커버드콜 종목인데도 성과 굉장히 좋았고, 네 번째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 다섯 번째 플러스 고배당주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증시부양 기대감으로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한 모습입니다. 예금 이자보다 분배금도 훨씬 많이 나오는데 주가까지 이렇게 올라주니까 계속 이번 달만 같으면 너무 좋겠죠.
그럼 올해 주가 상승률 탑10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1위부터 10위까지 모두 다 국내형 상품입니다. 제가 작년에 계속 시트를 만들 때는 미국이 항상 상위권을 차지를 했었는데 올해는 국내 주식들의 성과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이고요. 올해 주가 상승률 무려 20% 넘었습니다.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두 번째 코덱스 은행, 세 번째 라이즈 코리아 금융 고배당, 네 번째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 다섯 번째 플러스 고배당주입니다. 대선 이후에도 이 흐름들이 계속 이어져 P 진짜 5천까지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분배율과 주가 상승률을 모두 더한 이번 달 총 수익률이고요. 여기 5월 총 수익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앞에서와 비슷한 모습이죠. 국내 금융 관련 주식들의 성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올해 TR 수익률 탑10 종목도 한번 꼽아봤는데요. 이변이 없죠. 앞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던 종목들이 그대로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에서 탑10 종목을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worst 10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5월 총 수익률 봐주시면 되고요. 한 달 동안 5에서 8% 정도씩 모두 하락하였습니다. 대부분 채권 관련된 종목인 걸 볼 수가 있고 그만큼 채권 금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 채권을 이번에 조금 담아봤습니다. 요즘엔 올라가는 종목 말고 조금 떨어지는 종목에 더 눈길이 가더라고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번외편으로 시가총액 순으로 나열을 해봤습니다. 5월 시총 순이고요. 월배당 ETF 중에서 시가총액 가장 큰 상품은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H 종목입니다. 대표적인 미국 장기 채권 ETF이고요. 시총은 2조 2천억 원 수준입니다. 두 번째, 금리형 상품이죠. 코덱스 CD 1년 금리 플러스 액티브 합성 종목이고요. 세 번째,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그리고 네 번째, 타이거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H 종목, 다섯 번째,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2호 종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증감액 순으로도 나열을 해봤습니다. 전월 대비 시총 증감액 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기된 종목들은 이번 달에 신규로 들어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전달 대비 시가총액 증가가 가장 큰 상품은 코덱스 미국 머니 마켓 액티브 종목입니다. 2천억 원이 넘게 들어왔고요. 두 번째는 플러스 고배당주 1,400억 원 들어왔습니다. 세 번째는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H 1,420억이고요. 네 번째 코덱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H 종목이고요. 다섯 번째는 타이거 미국 초단기 3개월 이하 국채 종목입니다. 일곱 번째는 타이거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종목이 위치해 있고요. 737억 원 유입되었습니다. 진짜 한국판 슈드의 위력을 보여줄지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달에도 매수를 하셨나요? 지난달 대비해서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손이 덜 가긴 하지만 매주 무지성으로 기계식 적립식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절세계좌 한도를 올해 다 채웠기 때문에 미국 직접 투자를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투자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풍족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근로소득을 우량자산으로 계속해서 바꾸는 작업을 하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돈 생길 때마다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결실을 맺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목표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투자 계속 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량 많이 많이 모아서 나중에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으로 정말 여유롭게 지내보자고요. 마지막으로 똑재 전자책이 2025년 최신 개정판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포함하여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아주 알찬 내용들로만 담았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